아는 오빠로 떡상 중인 정준원? 진짜 평범한데 매력이 개쩔어서 오히려 존잘 배우들보다 눈길이 간다는 정준원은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에서 구도원 역을 맡아 모두가 원하는 다정한 선배로 떡상 중인데요. 실제 성격이 더 대박이라고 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인 정준원은 고삼 때 배우의 꿈을 키우고 이천십 년에 독립영화로 데뷔한 뒤 벌써 십오 년차 배우인데요. 무명 기간이 길고 조연과 단역을 오가던 중 이번 언슬전 주연으로 참가해 홈런을 쳤습니다. 특히 신원호 감독은 정준원의 허당기 있으면서도 후배들을 잘 챙기는 성격이 드라마보다 더 진국이라며 캐스팅했고, 다정다감하고 나긋나긋한 성격의 실물 본 팬들은 무조건 입덕이라고 합니다. 네티즌들은 일티어 고윤정이랑 있으니 외모 밸런스 붕괴라는 반응과 진짜 현실적이라 그런지 더 설렌다, 미치겠다는 반응으로 나뉘고 있는데 대부분은 요즘 인기 많은 소금상이라며 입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배우 정준원을 알고 계셨나요? 아는 오빠로 떡상 중인 정준원? 진짜 평범한데 매력이 개쩔어서 오히려 존잘 배우들보다 눈길이 간다는 정준원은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에서 구도원 역을 맡아 모두가 원하는 다정한 선배로 떡상 중인데요. 실제 성격이 더 대박이라고 합니다.